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속하여 왕좌의 게임 시즌5의 8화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전편에서 야인들을 모집해오려 존은 토르문드와 함께 장벽을 떠나는 바람에 많은 대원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그 외 매일 밤 램지에게 능욕당하던 산사는 테온을 찾아 도움을 요청했지만 배신당하고 결국 무고한 북부의 지지자인 노부인을 죽게 만들었죠. 산사는 위험에 빠졌는데요. 바다의 한켠에서 조라와 새끼 악마는 여러 나쁜 놈들의 손을 거쳐 드디어 격투장에서 데너리스를 만나게 됩니다. 한편 킹스랜딩에서 고위 참새는 신 앞에서 누구나 평등하다며 로라스와 마저리를 잡아넣고 태후인 세르세이마저 불륜을 저지른 죄로 옥에 가둡니다. 앞으로의 스토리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궁금한데요. 8화 시작할게요. 수호자 조라와 새끼 악마는 데너리스를 따라 성에 도착합니다. 대치해 있는 것이 좀 불편스러운데요. 원래대로라면 데너리스는 숙적인 라니스터가의 새끼 악마를 바로 참수해야 맞지만 지금은 오히려 데너리스가 좋은 왕이 될 수 있는지 새끼 악마가 고려하면서 충성할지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패기 충만한 데너리스는 나라를 사랑하고 군중을 보살피며 짧은 시간에 많은 민중의 지지를 얻었는데요. 이 정도 능력이면 충분한 리더십이 있는 사람입니다. 새끼 악마는 말할 것도 없었죠. 정치 수단과 명석한 두뇌, 재치까지 겸비한 그는 데너리스가 통치하려는 웨스테로스 대륙을 가장 잘 아는 사람으로 새끼 악마가 데너리스를 섬기게 될 경우 대륙을 통치하는 것은 문제도 아닙니다. 그의 가치를 꿰뚫어본 데너리스, 조라를 어떻게 처리할지 새끼 악마의 조언을 구하는데 새끼 악마는 진심을 다해 데너리스를 따르고 헌신하며 심지어 그녀를 사랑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이 충심 가득한 신하를 죽인다면 아무도 그녀를 따르지 않을 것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확실히 엄중한 죄를 범했으니 조라를 곁에 둘 수는 없어 데너리스는 참수 대신 조라를 추방시키는데요. 정말이지 조라의 이 눈빛을 보면 절망과 슬픔이 보여집니다. 게다가 아무도 조라가 회색병에 감염된 사실을 모르고 있는데요. 어쩌면 죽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데너리스에게 버림받은 조라는 자유인인 셈입니다. 그러나 그는 기존의 노예주인을 찾아가 계속하여 격투장에서 싸울 수 있게 해달라 부탁하는데요. 다른 의미에서 보면 그렇게 하는 것이 데너리스를 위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한편 공통점이 있는 새끼 악마와 데너리스, 둘의 부친은 전부 나쁜 사람들인데요. 대화 중 바리스는 20여 년 동안 몰래 데너리스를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그의 도움으로 여러 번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죠. 이어 새끼 악마는 더 이상 미련이 없다며 데너리스의 말을 따르기로 합니다. 라니스터가와 타가리엔 가문은 숙적이지만 결국 데너리스는 그의 지혜를 높이사 새끼 악마를 자신의 조언가가 되어 함께 철왕좌를 탈환해와 천하를 다스리기로 합니다.
한편 오랜만에 아리아가 등장합니다. 자켄의 가르침과 훈련을 받아 이제 아리아는 굴을 팔아 생계를 유지하는 소녀 라나라는 신분으로 살아가는데요. 이 신분의 전환은 그저 말뿐이 아닌 완전한 라나가 되는 것입니다. 매일 시장에 가는 노선을 따라 그곳의 사람들 모두 완벽하게 설정해놓고 새로운 신분을 위한 진실된 삶을 살아가는 아리아. 이날 자켄에게서 임무를 받은 아리아는 부두에 나와 나쁜 놈을 관찰합니다. 사실 이놈의 괴롭힘을 당한 약자가 다면신에 도움을 요청한 건데요. 다면신은 자켄이 속해 있는 조직에서 믿는 신입니다. 아리아에게 임무를 맡겨 매일 부두에 가 그놈을 관찰하면서 놈의 모든 것을 파악하게 하는 자켄. 정말 암살자가 되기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다시 킹스랜딩으로 돌아와 고위 참사에 의해 습하고 어두운 지하 감옥에 갇힌 세르세이. 권력의 중심에 서 있던 그녀가 이런 지하 감옥에 갇히니 아주 힘들어하는데요. 충신 콰이번이 곧 열릴 재판에 대해 보고하러 와서는 간음, 반역죄, 근친 상간, 로버트 왕의 살해 혐의를 받고 있다 말하고 그들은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느낍니다. 게다가 현재 의회는 케반 라니스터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토멘은 충격으로 매일 방에서 나오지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있는데요. 정말 나약하다 못해 조프리만도 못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나갈 한 가지 방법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죄를 인정하는 것. 하지만 자존심이 강한 세르세이가 쉽게 고개를 숙일까요? 한편 윈터펠에서 테온에 배신당한 산사는 기분이 상해 테온에 따집니다. 하지만 테온은 나름 산사를 보호한 거라며 만약 램지에게 잡히기라도 하면 결과는 상상하기도 싫다 말합니다. 이에 산사는 형제나 다름없는 브란과 리콘을 죽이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 몰아붙이고 압박감에 테온은 결국 두 형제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 고백합니다. 자세히 물어보는 산사에 테온은 램지에 들킬까 두려워하며 황급히 자리를 뜹니다. 이 시각 루즈볼튼과 램지볼트는 스타니스의 공격에 대비해 해결책을 상의하고 있는데요. 루즈볼트는 추운 겨울이니만큼 성만 잘 지키면 그들은 밖에서 얼어 죽을 것이고 전쟁은 승리로 끝날 거라 말합니다. 그러나 램지의 생각은 달랐는데요. 젊고 혈기왕성한 그는 선 공격을 해 놈들을 반쯤 죽여놓아야 누가 왕인지 안다며 군대도 필요 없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출중한 20명의 병사로 충분히 그들을 처리할 수 있다 말합니다. 다시 장벽으로 돌아와 부상당한 세멜을 보러 온 소년 올리. 존이 왜 이 같은 결정을 한 건지 세멜에게 묻습니다. 야인들과 야경대는 오래된 원수인데다 야인들이 자신의 가족을 살해했다 말하는 올리. 지금 존이 위험을 무릅쓰고 야인들과 동맹을 맺는다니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세멜은 올리에게 존의 결정을 믿어야 하며 야인들도 사람인지라 좋은 사람들도 있고 더 중요한 것은 곧 다가올 겨울에 백귀 군단이 공격해오면 야경 대원들만으로 장벽을 지킬 수 없다 말해줍니다. 이 시각 함께 야인 주둔지에 온 존과 토르문드. 야인들은 적대적인 눈으로 존을 쳐다보며 원한을 내비치고 토르문드는 각 부락의 장로들을 한 곳에 모아 회의를 진행시킵니다.
존은 백귀들에 맞서 싸워야 함을 주장하며 격양된 연설로 미래를 위해 야인들이 그와 함께 장벽으로 가야 하며 함께 백귀 군단에 대적하자 말합니다. 백귀를 무찌를 드래곤 글라스를 꺼내 보이며 성의를 표하는 존. 이것은 일전에 세멜이 백귀를 찔러 죽였던 무기입니다. 결국 토르문드의 결정대로 일부 야인들은 존의 제안을 받아들이는데요. 거인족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나 모든 야인들이 존의 제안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죠. 반대 세력들도 있었는데 그들은 이것은 그저 존의 계략일 뿐 그들이 배에 올라타기만 하면 자신들을 죽일 거라며 믿지 않습니다. 억지로 데려갈 수도 없어 제안을 받아들인 야인들만 가족들을 데리고 장벽으로 향하는 배에 올라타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이대로 순조로웠으면 좋으련만 이때 백귀군단이 갑작스런 공격을 해옵니다. 몇 천만이 넘는 해골 바가지들이 한꺼번에 몰려오며 장관을 이뤘는데요. 갑작스런 공격과 어마어마한 양의 백귀들은 전투력이 강한 야인들이라 해도 저항하기 힘들었죠. 이것을 본 존은 그대로 도망가지 않고 수하들과 함께 전쟁터에 뛰어들어 백귀들과 싸웁니다. 전쟁터는 삽시간에 슬피 우는 기러기와 시체 더미로 가득해 인간지옥이 따로 없었는데요. 산꼭대기에 나이트킹이 있는 것을 본 존은 드래곤 글라스만이 백귀를 죽일 수 있다 생각해 오두막으로 향하고 오두막에 도착하니 막상 존을 기다리는 곳은 백귀였습니다. 그는 민첩한 데다 손에 든 무기도 모든 것을 부숴버릴 만큼 어마무시했는데요. 아무리 무예가 출중한 존이라 해도 손에 무기 같은 것이 없어 이쪽 저쪽으로 내던져지기만 합니다. 위기에 처한 존은 순간적으로 발라리아 강철검 롱클로우를 집어들고 밖으로 나옵니다. 이 칼은 백귀의 무기를 산산조각내지 못했지만 존이 칼을 휘둘러 백귀의 몸을 베어버리자 백귀는 산산조각나 사라지고 맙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이때 이 장면을 산꼭대기에서 지켜보고 있던 나이트킹이 액션을 취하자 절벽 위에서 와이트들이 존 일행을 공격하려 떼거지로 몰려오고 이대로 있다간 다 죽을 게 뻔하자 존은 철퇴 명령을 내립니다. 일행은 어렵게 배에 올라탔는데 이때 나이트킹이 천천히 부두로 걸어오더니 또 한 번 액션을 취합니다. 그러자 전사한 야인들이 부활하면서 백귀가 되어버리고 백귀 측은 병력이 더 많아집니다. 이렇게 8화는 끝이 나는데요. 본화에서는 백귀 군단이 정말 예고 없이 야인들을 습격했습니다. 백귀들은 양도 어마어마하고 아무런 감정도 감각도 없어 정말 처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나이트킹이 살짝 액션을 취하니 죽은 야인들이 부활하면서 그의 수하가 되어버렸죠. 이대로라면 백귀 군단이 절대적인 우세인데요. 향후 존은 야경 대원들을 이끌고 장벽을 잘 지켜낼 수 있을까요? 다음 화는 9화인데요. 관리대로라면 또 큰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다음 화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